주택도시연구원 도시재생사업단의 연구 결과 화성시가 전국에서 가장 활력 넘치는 도시로 나타났습니다. 동탄과 강남을 연결한 광역급행버스가 개통되면서 화성시의 대중교통망 개선에 많은 도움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화성시 햇살드리 포도가 올해 처음으로 일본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화성시와 재활용협의회가 노인들의 이동수단을 돕기 위한 사랑의 효 유모차 사업을 펼치면서 주위를 훈훈하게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성시에서 추진 중인 국내 최대 규모의 종합복지타운 건립이 가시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노인과 장애인들을 위한 각종 시설들이 들어서게 될 종합복지타운은 화성시 행복지수를 높여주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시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이 화성시가 광역시를 포함한 전국 여든네 개 시 가운데 가장 활력이 넘치는 곳으로 선정됐습니다. 주택도시연구원 산하의 도시재생사업단 주관으로 실시된 이번 도시분석은 우리나라 도시들의 쇠퇴 정도와 재생 잠재력을 파악하기 위해 서울대 산학협력단과 목원대 산학협력단을 비롯해 이백여 명의 연구원이 참여해 이루어졌습니다. 도시재생사업단은 도시 쇠퇴 측정 지표에 대한 연구가 없었던 만큼 국내외 연구 논문과 보고서, 법률 등을 토대로 전국의 광역시와 자치단체 여든네 곳을 대상으로 인구와 사회, 산업, 재정, 소득, 주택, 복지 등 일곱 개 부문에 대해 조사를 벌인 결과 전국에서 가장 활력 넘치는 도시로 화성시를 선정했습니다. 도시의 경제활동이 얼마나 활발한지를 의미하는 천명당 종사자 수에 대한 산업 부문에서 화성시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육백사십일 점을 얻었으며 재정 자립도 부문에서도 가장 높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한편 시에라리온 프리타운의 허버트 조지 윌리엄 시장은 대한민국의 경제성장률과 도시성장률, 활력 넘치는 도시 일 위로 선정된 화성시를 지난 십팔 일 벤치마킹차 방문했습니다. 허버트 조지 윌리엄 시장은 두 도시 간의 교류를 희망한다고 밝혔으며 최영근 시장은 인적, 물적, 문화 등 다양한 측면에서 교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검토해보자고 화답했습니다. 프리타운은 아프리카 서부 연안에 위치한 시에라리온의 수도로 아름다운 자연과 다이아몬드 광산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화성시가 대중교통 체계를 개선하는 다섯 개 권역 버스 운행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십 일 동탄 버스 공영 차고지에서 광역급행버스 개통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개통식과 함께 새롭게 운영되는 엠 사천사백삼 번은 동탄과 강남을 연결하는 광역버스 노선으로 기존의 강남을 잇는 버스보다 정거장 수가 적어 이동시간이 십오 분가량 줄었습니다.
급행버스가 개통됨으로써 기존보다 약 한 이십 분 이상 시간이 단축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오늘부터 약 삼 개월 동안 시범 운행을 거쳐서 동탄 또는 신도시, 병점 신도시에서 서울의 잠실, 광화문, 또 분당 등에 가는 그런 급행버스도 검토를 해서 특히 입주민들 수요가 많이 발생할 거로 믿고 있습니다. 동탄 이 도시가 그렇게 되면 수요가 더 많을 거라고 보고 시범 운행 기간을 거쳐서 우리 서울 또는 인근 도시에 연결되는 그런 버스 노선을 확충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차고지를 출발한 광역급행버스는 신도 브래뉴 아파트와 다은마을, 메타폴리스, 한빛마을을 경유한 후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강남의 교보타워, 강남역, 양재역, 양재꽃시장 등 총 여덟 개 정류장에서 정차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열세 대의 버스가 십 분가량의 배차 간격으로 하루 백사 회에 걸쳐 운행됨으로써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편의가 한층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우리가 동탄에 입주해가지고 사실은 서울을 나갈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어, 처음에는 뭐 오산으로 나가서 그렇게 또 서울을 갔고, 지금은 또 천오백오십 다시 이 번이 생겨가지고 그건 또 수원에서 와가지고 우리가 또 그걸 이용했어요. 근데 동탄에서 직접 가니까 우리 또 생활 환경이 굉장히 많이 개선되고 편하죠. 빠르고 신속하고. 굉장히 동탄 시민들이 원하는 바죠.
일단 광역버스라는 버스가 이제 서울로 갈 수 있는 노선이 생기니까 광역버스가 일반 버스보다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쾌적한 버스를 타고 이제 서울로 나갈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엠 사천사백삼 번 노선은 앞으로 삼 개월 동안 광역급행버스 시범 운행 기간을 거쳐 오류 등을 보완해 본격적으로 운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삼성역과 동탄 이신도시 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건설이 이르면 이달 중에 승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는 지하 사십에서 육십 미터에 설치되는 고속급행철도로 동탄 이신도시 광역교통개선대책안이 승인되면 사업성이 높은 삼성역에서 동탄 이신도시를 잇는 삼십칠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이 우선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화성시 능동 일원에 위치한 병점 차량기지 내 역사 신설이 올 십이월이면 준공될 것으로 보여 지역 주민들의 대중교통 편의가 한결 좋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역사가 신설되면 기존 병점역에서 신설역까지 하루 일흔두 대의 전동차가 연장 운행함으로써 인근 지역에 거주하는 십오만여 명의 주민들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화성시 햇살드리 포도가 미국과 동남아에 이어 올해 처음으로 일본 수출길에 올라 포도 수출을 시작한 이래 최대 물량과 수출액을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과 처음으로 수입이 체결된 양은 육백육십 킬로그램에 이백팔십팔만 원 정도의 적은 금액이지만 세계적으로도 농산물 수출이 가장 까다로운 일본으로의 판로를 개척했다는 점은 큰 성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본 시장을 그 도전하기 위해서 아, 농가들한테 그 품질 관리 차원에서 아, 수질 검사, 토양 검사, 생육 검사를 매월 사 회를 하고 아, 검역소에서 끝난 다음에는 농산물 품질관리원으로부터 백팔십 가지 농약 성분 검사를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그 합격 농가만 아, 추려서 금년에 그 일본 시장을 도전하게 됐습니다. 아마도 그 대미 수출 지정단지가 전국에 아, 다섯 군데가 알, 다섯 군데로 알고 있습니다만 일본 시장을 접근하게 된 그 장목회는 저희 화성포도 수출 협의회만이 첫걸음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다가 예, 일본의 동경과 도쿄 시장을 계기로 삼아서 화성포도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릴 뿐더러 국내에서도 최초로 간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화성시 포도수출협의회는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 지난 유월 일본 바이어와 만나 포도 수출 생산 현지를 확인하고 엠오유를 체결함으로써 화성포도의 우수성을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そうですね、あの一つは天候が海に近いということで、非常にこれ、ブドウを作るには有利なところだなと思いますね。それともう一つはその日本ではなかなかないリパックセンター、あれは非常に日本よりも上だなと思いましたね。
화성포도 수출협의회에서는 일본에 이어 미국 서부 엘에이 지역에도 사 점 팔 톤가량의 수출 물량을 선적했습니다. 연말까지 계획된 수출량은 미국 전역에 칠만 오천 박스 백오십여 톤가량으로 관내 수출 포도 농가의 소득 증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이천이 년 홍콩과 말레이시아에 이십삼 톤을 수출한 것을 시작으로 이천사 년에 싱가포르, 이천오 년부터는 미국에 포도를 수출해왔습니다. 지난해 화성시는 칠억 삼천삼백만 원의 수출 성과를 거둔 바 있으며 올해는 두 배 이상 늘어난 삼백십 톤 물량의 십오억 원을 수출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화성시가 버려지는 유모차를 재활용해 노인들을 위한 따뜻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원화 시설로 들어오는 유모차들은 영유아들을 위해 사용됐던 것이지만 화성시와 한국폐자원 재활용협의회 화성지회가 협력해 이른바 사랑의 효 유모차라는 이름으로 특별한 선물을 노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네, 효 유모차 사업은 그 거동이 불편한 노인분들의 그 거동을 돕기 위해서 그 추진하는 사업으로서 그 관내에 폐기된 그 유모차를 수거해서 각 마을이나 경로당을 통해서 보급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폐자원 재활용협의회 화성지회 회원들은 사랑의 효 유모차 사업을 위해 관내 곳곳을 돌아다니며 노인들에게 적합한 유모차를 수집하기 위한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와 함께 자원화 시설로 모여진 유모차들은 노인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손잡이 부분을 개조하는 등 따뜻한 배려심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어, 시청에서 아이디어를 제공해주고 이제 이 수거하는 거는 시청 직원분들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폐자원 재활용 협회에서 수거를 하고 이렇게 나눠주는 것까지는 시청에서 하고자 일단 한번 해보자 한 게 중요했어요. 한 작년 일 년 동안 해보니까 이 시골 할머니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큰 돈 안 들이고 우리가 단체에서 작지만 큰 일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한 마음과 배려가 담긴 유모차들은 노인들의 이용이 많은 노인정이나 마을로 배달됩니다. 유모차들을 전달받은 노인들은 함박 웃음을 져보이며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숨기지 못합니다.
참 좋아요. 저들이 허리 아파서 못 댕기잖아요. 근데 이걸 끌으면 잘 댕기지. 그래서 아들보다도 더 좋다고 그냥. 참 좋아. 이거 가지고 밭에도 가고 또 회관에도 끌고 댕기고 참 조, 조, 좋은 거 이렇게 갖다 주셔서 저희들이 참 잘 쓸게요.
노인들에게 전해진 유모차는 노인정을 오고 갈 때 혹은 일상생활에 가까운 곳을 다닐 때에도 많은 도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아무렇지 않게 버려지는 물건이지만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은 이처럼 노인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물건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금주의 단신입니다. 여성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취업과 창업의 기회를 안겨주고 있는 화성시 여성비전센터가 지난 십칠 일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여성비전센터는 오 개월간 직업교육과 취미교양 등 총 마흔여덟 개 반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수료자 중에는 취업 일곱 명, 창업 한 명 등 백삼십육 명의 수강생들이 한식과 양식 조리사 및 제빵기능사, 헤어 피부관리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화성시 실버 무지개 극단이 지난 십이 일 유엔아이센터 화성아트홀에서 맹진사댁 경사라는 작품을 무대 위에 올렸습니다.
이날 무대에 오른 실버 무지개 극단은 딸을 세도가 시집 보내려 하는 맹진사의 에피소드를 다룬 맹진사 때 경사라는 작품을 통해 관객들에게 많은 즐거움을 안겨줬습니다. 화성시에 거주하는 육십 세 이상의 노인들로만 구성된 실버 무지개 극단은 이천칠 년 창단된 이후 관내는 물론 전국을 순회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화성시 능동에 위치한 두빛나래 어린이 도서관에서 지난 십이일 원어민과 함께하는 영어교실이 개소했습니다. 도서관 내 영어교실은 영유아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며 교육비 전액을 화성시에서 보조함으로써 지역 주민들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용한 정보 공지사항입니다. 화성 포도축제가 내달 십이일과 십삼일 이틀간 송산면 사강시장 일대에서 열립니다. 이번에 열리게 될 포도축제 기간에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각종 포도체험과 포도유통센터 견학, 와인공장 견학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될 계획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화성시청 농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화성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떡과 한과, 폐백에 관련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접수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내달 사일까지 받고 있으며 선착순으로 스물다섯 명을 접수받을 예정입니다. 교육기간은 주 일 회, 총 십이 회에 걸쳐 진행될 예정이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화성시 농업기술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부터 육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이 학기 영어 주말반 교육을 운영합니다. 접수는 팔월 이십팔일까지 화성시 이스쿨 홈페이지를 통해 받고 있으며 총 이백오십 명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신종플루가 기하급수적으로 확산되면서 각종 우려와 걱정으로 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가급적 사람이 많은 곳은 피하고 손을 청결히 함으로써 대인 간의 확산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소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